람디 손 좀 흔들어. 이렇게. 사랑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오세요. 자, 기도합니다, 우리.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자, 기도합니다. 우리 다 함께 기도하자. 빨리 좀 오세요.
기도하는 거 찍어요?
네. 조금 있다가. 쫀디. 쫀디.
맛있게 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
다 함께 동영상 찍을 때는 야 맛있다 해줘야 돼. 자, 다 함께 야 맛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맛있어요? 네. 네? 많이 드세요? 아직 안 드세요. 자, 어제 많이 드세요. 맛있어요? 네. 대표들아, 많이 먹어. 오늘 그냥 축하해 와서. 어? 마들어. 많이 들어. 어? 아까 시시 많이 드세요. 오랜만이에요, 친구들. 오, 많이 드세요. 네, 맛있어요? 모한, 많이 드세요. 김효진 전도사님 앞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죠? 네? 쫀디, 맛있어요? 오, 친구 축하해. 이렇게 하지. 진짜 맛있어요. 와, 좋았어. 아, 또 우리 친구. 아. 아산카, 맛있어요? 아, 맛있어요? 오케이. 오, 친구들. 맛있게 많이 드세요. 오, 노샷, 맛있어요? 네, 많이 드세요.
와, 따, 오.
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은
할렐루야, 아멘. <laughs>
세월이 저 멀리
후후! 여봐, 여봐, 여봐. 와, 짜짜. 우후! 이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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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우후! 우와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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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우와, 짜, 짜, 짜. ROK. Good. 호호! 우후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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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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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이리 와, 이리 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사모님, hello. 자, 여기 봐. 자, 갑니다, 우리. 우리 간다. 조금.
화이팅! 화이팅!
자, hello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네. 천천히 와, 천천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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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할렐루야. 재밌었어? 어? 재밌었어? 여기 봐봐, 여기 봐봐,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. Hello. 오세요.
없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계속해서 친밀하게 사귀어가면서 사는 게 바로 영생이거든요. 그러면 제가 지금 짧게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형제님들 어떠세요? 제가 지금 누구에 대해서 얘기했죠? 누구에 대해서 얘기했죠?
성령 하나님.
하나님 이름, 하나님이 세
슬픈 마음 사랑.
아멘, 할렐루야, 할렐루야.